그런 직주 근접의 가치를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주고 기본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면서 전철 역세권역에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는 장점 플러스 개별적인 단지에 호재가 있다. 어떤 호재냐? 뉴타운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슈가 실현되었거나 아니면 실현될 지역이다. 아니면 한강변의 가치를 갖추고 있는 지역이다. 따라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역세권 대규모 개발 계획들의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그런 지역과 단지의 상승폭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뛰어난 입지와 자체적인 개발 계획들, 입지도 정말 좋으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단지나 재개발이나 아파트 단지가 상승률이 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일권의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오늘 주제는 서울 아파트 상승률 톱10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톱10이 될 수 있는 키포인트는 무엇일까? 바로 핵심을 짚어드리고요. 이런 키포인트를 아시고 향후 아파트 투자하실 때 좋은 투자 결과를 만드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본격적인 방송을 보시기 앞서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방송이 끝난 후에는 좋아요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매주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용산권 또 한강변의 마지막 남은 개발 예정지인 자양동 라인의 투자를 계획하신 분들은 특강 시간을 통해서 저희와 함께 또 좋은 정보 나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핵심적인 입지, 개발 가치, 또 매물까지도 직접 임정활동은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 또 특강 시간에 또 같이 뵙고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도자를 먼저 살펴드리면 구의동에 있는 현대아파트 2단지가 거의 더블 상승을 해서 상승률 넘버원을 기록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재건축 호재인 청량리에 있는 미주 아파트, 또 마포를 대표하는 아파트죠. 반포 래미안 푸르지오 몸값도 올라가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시총 약 한 2년 넘게 데이터를 가지고 발표한 자료인데요. 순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1등부터 10등까지. 1등은 광진, 1, 2등이 바로 광진구에서 나왔네요. 구의동 구의 현대 2단지, 광장 현대 3단지가 거의 100% 가까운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동대문구 청량리 미주 아파트, 또 마포권을 대표하는 대장주죠. 마래푸, 또 저평가돼 있던 역삼동의 역삼 래미안, 또 재건축 이슈가 있는 신천동에 있는 미성아파트, 또 최대 재건축 단지인 둔촌주공, 노원구를 대표하는 미미삼이죠. 바로 미성 3호 아파트 상승률도 거의 74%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강남권 신축 아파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래미안 대치팰리스 또한 거의 74% 가까이 올라갔고요. 전농 뉴타운의 청량리 뉴타운 개발에 후광효과를 얻어가고 있는 래미안 크레시티도 높은 상승률을 가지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강남권만 올라간 게 아니고요. 다양하게 광진구, 동대문구, 마포권역, 그 다음에 노원구나 동대문도 이런 가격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가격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입지가 좋으면서 자체적인 개발 이슈가 살아있는 브랜드 대단지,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주 아파트들의 상승폭이 어마어마하게 컸다라는 내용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서울 아파트 2년 동안의 상승률 톱10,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올라간 톱10 지역을 하나하나 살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포권역에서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가장 높은 상승률, 거의 70% 넘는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는 거의 뭐 4,000세대 가까운 매머드급 대단지이고요. 아현 뉴타운을 대표하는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과 5호선 라인, 뛰어난 그런 라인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거기에 말 맞춰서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서의 장점을 갖추고 있다. 2호선과 7호선이네요. 그래서 마래푸가 대장주로서의 가치를 갖추고 있고요. 강남권으로 넘어오면 강남권역의 신축 아파트의 대장주입니다. 래미안 대치팰리스도 상승폭이 거의 70%가 넘는 상승폭을 보였고, 역삼동에 있는 래미안 아파트 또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남권역의 개발 이슈와 특히 삼성동 GBC 라인 개발의 이슈를 바로 얻어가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로 송파권역에서는 재건축 이슈가 있는 미성 아파트의 가격 상승폭이 컸고, 강동권역에서는 재건축 아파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둔촌 주공 아파트의 상승폭이 가장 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을 건너오시면 바로 특이하게 광진구에 두 개의 단지가 있습니다. 광장 현대 아파트와 구의동 현대 2단지가 있는데 길 하나를 거쳐서 같이 붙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1000세대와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와 광남 초중고등학교로 대표되는 학군들, 그리고 이 두 단지가 이렇게 시가 상승이 올라간 이유는 광진구 라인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강변의 가치 2호선과 7호선, 5호선 라인 또 향후에 개발 가치까지 반영이 되면서 상승폭이 굉장히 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북으로 넘어오시면 전농 뉴타운, 최근에 이제 청량리 뉴타운과 청량리 개발 사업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죠. 청량리 개발 사업의 배후 주거단지로서 래미안 크레시티 대단지, 브랜드 대단지로서의 가치가 살아있고요. 미주 아파트 가장 저평가되어 있었습니다만 대단지로서 재건축의 이슈가 나오면서 상승폭 굉장히 컸다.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미미삼, 이 무려 4,000세대 가까운 세대수를 확보를 하고 있으면서 특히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추진되면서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과 자체적인 재개발 사업들이 이슈화가 되면서 가격 상승이 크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률 톱10에 있는 시가총액 상승 톱10에 있는 아파트들을 보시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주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브랜드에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라는 공통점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입지냐? 직주 근접, 당연히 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직주 근접이 가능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 도심권역이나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직주 근접의 가치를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입지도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주고 브랜드이면 기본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면서 전철 역세권역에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는 장점 플러스 개별적인 단지에 호재가 있다. 어떤 호재냐? 뉴타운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슈가 실현되었거나 아니면 실현될 지역이다. 아니면 한강변의 가치를 갖추고 있는 지역이다. 따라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역세권 대규모 개발 계획들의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그런 지역과 단지의 상승폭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뛰어난 입지와 자체적인 개발 계획들, 입지도 정말 좋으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단지나 재개발이나 아파트 단지가 상승률이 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올해 2020년 이후에 주목해야 될 지역 어디냐? 서울권의 가장 큰 개발 이슈는 딱 두 군데입니다. 용산권역이 첫 번째 개발 이슈가 나올 지역이고요. 두 번째 삼성동 글로벌 비즈니스센터가 두 번째 큰 이슈가 나올 지역입니다. 개발의 규모로 봤을 때는 용산권이 제일 클 거고요. 개발의 속도로 봤을 때는 삼성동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와 종합경기장의 이런 개발 계획들이 나올 예정이에요. 그렇다고 봤을 때 용산권을 먼저 살펴드리면 용산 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 서울 역세권 3대 개발축을 중심으로 해서 동부이촌동이나 한남 뉴타운, 한강대로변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개발이 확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큰 금액을 투자할 수 있으면서 실거주하실 분들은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6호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하단부 쪽을 공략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실거주가 아닌 투자 목적으로서 소액 투자하실 분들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경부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서측편을 공략하시면 향후 용산의 3대 개발축의 배후 주거지역, 또 개발의 압력, 개발 가능성에 의해서 시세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강남으로 넘어와서 가장 큰 개발 이슈인 GBC 라인 잠실권역인데요. 이 지역은 지금도 최고가 아파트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는 좀 어려우시고요. 그런 후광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은 바로 한강을 넘어가면 마주보고 있는 광진구, 그 중에서도 자양동 라인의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나 개발이 될 수 있는 재개발 지역 중심으로 해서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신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투자 포인트 세 가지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요. 시가총액 상승률 1위부터 10위까지 보신 것처럼 투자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뛰어난 입지인지를 보셔야 되죠. 정말 입지가 좋아야 되는데 입지의 조건은 뭐냐? 직주 근접이 가능하냐? 역세권인지를 꼭 보시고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역을 대표하는 단지, 대단지, 최소한 1000세대 이상의 1000세대에서 2, 3000세대 대단지, 브랜드 대단지의 단지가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을 대표함으로 해서 투자자들의 쏠림 현상에 의해서 상승폭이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뛰어난 입지와 지역을 대표하는 단지면서 자체적인 개별 호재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주변 지역에 광운대 역세권이나 뭐 청량리 역세권, 삼성 역세권, 용산 역세권처럼 대규모 개발 호재들이 앞으로 실현될 수 있는 지역에 얼마나 가까운지 그런 접근성이 중요하겠고요. 자체적으로 그 내가 투자하는 지역에 재건축이나 재개발 등 이런 개발 등이 가능한 지역이 바로 키포인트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정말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고요. 도심권이나 강남권의 접근성도 좋으면서 굉장히 내가 투자한 지역에 큰 개발 이슈, 역세권 대규모 개발이 되는 지역에서 가까우면서 내가 갖고 있는, 내가 투자하는 종목 자체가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정말 가격 상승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지와 개별적인 개발 큰 호재와 접근성, 자체적인 개발이 가능한지 이 투자의 포인트 세 가지를 딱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서 입지 설명드린 것처럼 올해 2020년부터 올해부터는 최고가 아파트 개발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한강변, 또 용산권역, 또 삼성동 GBC 라인의 수혜 지역이 본격적으로 개발이 되고요. 한강변의 접근성이나 용산국제업무단지, 용산 역세권, 민족공원, 삼성동 GBC 라인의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지를 살펴보시고요. 이런 입지와 접근성도 좋으면서 자체적으로 역세권 재건축이나 재개발의 호재가 있는 지역이나 종목에 투자하시는 게, 그런 지역에 선택과 집중을 해서 투자하시는 게 가장 큰 수익률을 얻는 방법이고요. 12.16 대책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9억 이하의 중소형 평의 그런 아파트 단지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지가 좋고 개발 이슈가 살아있고 자체적으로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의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올라가고 있고요. 특히 앞으로의 시장은 고가주택 위주의 투자보다는, 투자 실거주하실 때는 괜찮지만 투자로 접근할 때는 큰 금액을 움직이기보다는 앞으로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나 재개발 지역이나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역세권 중심으로 해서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는 게 수익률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투자 방법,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년 동안에 서울시에서 상승률 자체가 가장 큰 단지를 선정을 해드렸습니다. 10개 단지 보셨죠? 그만큼 입지도 좋으면서 접근성, 일자리가 많은 지역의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지, 역세권인지, 브랜드 대단지 상징성이 있는지, 거기다가 주변에 큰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인지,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해서 자체적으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지역들이 있는지를 보시고 투자하셨을 때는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살아남고 향후에 큰 수익을 얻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리겠고요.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될 수 있도록 늘 기원드리고, 다음 방송이나 저희 회사에서 개최하는 특강 매주 또 개최를 하고 있으니까요. 추가적으로 좀 핵심적인 지역, 승부를 볼 수 있는 지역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정보 또 같이 얼굴 맞대고 뭐 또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